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영어 정복의 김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좀 헷갈려 하시고 또 전 세계 학생들이 또 가장 많이 좀 어려워하시고 하시는 거래요. 즉 borrow하고 lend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이 지금 이 두 개는요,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. 일단 borrow는요, borrow가 아니고 오 발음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borrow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 borrow는 빌리는 거예요. 제가 빌리는 건데요. 가장 알기 쉽게 표현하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receive, 즉 받는 거예요. 받는 거. 받는다. 빌리는 거니까 일단 receive다. 이건 내가 받는 거다. I receive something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I receive something. 그 다음에 lend는요, 빌려주는 거예요. 즉 주는 거잖아요. 즉 give예요. 그래서 I give 그 다음에 someone something. 즉 사형식 수여 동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. I give someone something. 즉 I lend someone something. 그 다음에 I borrow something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즉 borrow는 내가 receive 받는 거다. lend는 내가 주는 거다. give, give. 그 다음에 borrow는 receive. 그 다음에 lend는 give. 이렇게 이제 꼭 요것만 이제 기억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다음 문장에 보시면 Can you borrow me your car? 이거를 지금 원어민 그대로 표현하자면 어떤 뜻이냐면요. 너는 나에게 너의 차를 빌릴 수 있냐? 이렇게 되는 거죠. 너는 나에게 너의 차를 빌릴 수 있냐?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돼요. 즉 이걸 원어민 그대로 표현하면 손톱으로 칠판을 긁는 느낌이다. 이런 질문을 들으면. 그 정도로 굉장히 이제 껄끄럽고 너무 이제 듣기가 싫은 이런 표현인 거죠. 즉 너무 incorrect, 문법적으로도 너무 다 틀리고 하다 보니까 이런 말은 좀 자제하셔야 되고요. 즉 밑에 있는 두 개가 굉장히 정확한 표현이에요. 즉 can I receive, 즉 can I borrow? 내가 빌릴 수 있냐? 받는 거니까 내가 can I borrow your car? 내가 네 차를 좀 빌릴 수 있냐? 즉 temporarily. 이때는 임시적으로죠. 영원히가 아니고 일단 임시적으로 좀 빌릴 수 있니? 어느 정도. 그쵸? 이 뜻인 거니까 temporary가 들어가고요. 즉 can I receive your car temporarily가 되는 거죠. 즉 can I borrow? Can I receive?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can you lend me your car? 즉 lend는 give, 주다라고 했죠. 그러니까 can you give me your car? 너 나에게 너의 차를 어, 줄 수 있니? temporary 이런 뜻이니까요. Can you lend me your car? 그러면 너는 나에게 좀 차 좀 빌려줄 수 있니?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. 즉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borrow는 receive고요. 어, 그 다음에 lend는 give인데요. 어, 역시 사역 사 어, 수여 동사다. 즉 사형식 동사, 목적어, 목적어 이렇게 두 개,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는 얘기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요. 그럼 can I borrow 한 다음에 이제 내가 뭘 빌릴 때는요. Can I borrow 한 다음에 그런 항목을 써주시면 돼요. 물품을. 즉 그럼 뭐가 될까 할 때 밑에 제가 써놨는데요.
It could be any item. 즉 모든 물건들은 다 된다. 즉 우리가 이마트에서 뭐 열 개 미만 소량 계산소 할 때 항목 보통 물건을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아이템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it could be any item, 모든 물건이 다 되고요. 밑에 이제 예를 들으시면 your cell phone charger, pen, anything 전부 다 된다는 얘기죠. 즉 핸드폰 충전기라든가 펜이라든가 이어링이라든가 또는 뭐 fifty dollars, 뭐 오십 달러라든가 ten dollars, ten 달러라든가 다 된다는 얘기고요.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어, 그 질문을 어, Can I borrow your car? 아니면 Could you lend me your car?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오케이, 내가 대답할 때 아, 오케이, I lend, I give 이렇게 되는 거죠. Give, I lend, I lend you my car this weekend 이렇게 되는 거죠. I can lend you my car this weekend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밑에도 마찬가지. I can lend you 하면 이제 모든 게 your cell phone charger, pen, anything 모든 게 다 된다는 게 fifty dollars, ten dollars 모든 게 다 된다는 얘기거든요, 여러분. 자, 여기까지인데요. 이건 정말 많이 쓰고 정말 많이 틀린데요. 제일 많이 틀리는 문제고 또 can you borrow me a car? 이건 정말 이렇게 쓰시면 정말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. 아, can I borrow 이렇게 하시면 되고 I lend 이렇게 되고 you lend 이렇게 do you lend, could you lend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. borrow는 receive다. borrow는 receive고 lend는 give, 주는 거다. 즉 I lend 해도 내가 주는 거고 you lend 해도 네가 나한테 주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요. Can I borrow 하면 내가 빌리는 거고요. Can you borrow 해도 네가 빌리는 거다는 얘기죠. 빌려주는 게 절대 아니라는 얘기예요. Borrow는 receive, 그다음에 lend는 give. 요것만 기억하시면 오늘 수업은 아주 정확히 맞는 거고요. 너무 많이 쓴대요. 그리고 굉장히 많이 틀리니까요. 그리고 문법적으로 너무 많이 또 다르고요 하니까 요거는 좀 유의해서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음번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뵐게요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좋은, 좋은 하루 되세요.